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문난 삼 대 할머니 떡볶이. 신당동에서 꽤 유명한 삼 대 할머니 떡볶이를 다녀왔습니다. 굉장한 비주얼인데요. 옛날 즉석 떡볶이와 열불나게 매운 떡볶이, 그리고 치즈 떡볶이, 다양한 떡볶이를 선보입니다. 아무래도 신당동 떡볶이는 즉석 떡볶이로 가장 유명하죠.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먹었었던 입맛 그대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치즈를 한번 투하해 보았는데요. 와, 때깔나다. 정말 맛있겠죠? 비주얼 최고! 소문난 떡볶이는 엠비씨 파워 매거진 방송도 탔는데요. 소문난 떡볶이 먹으러 연예인들도 많이 왔다 갔습니다. 사인이 많네요. 영수증 리뷰를 해주시면 모든 분들께 주식콜까지. 단무지도 무한 리필. 많이 찾아주세요. 신당동 삼 대 할머니 떡볶이였습니다.